할렐루야. 지난 주일에 제가 다락방이 우리 인류의 미래의 희망이다, 다락방 성령이 희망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희망입니다. 성령이 계셔야 성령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실 때 개인과 국가와 인류는, 성령은 살리는 영이기 때문에 살리게 하시고, 능력의 영이 있습니다. 권능의 영이 있습니다. 지혜의 영이 있습니다. 성령은 생명의 영이 있어요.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에요. 그래서 성령은 가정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바람이 부는, 그래서 성령은 우리가 느끼게 돼 있어요. 보게 돼 있어요. 듣게 돼 있어요. 이래 바람 같은 소리를 들었어요. 모두 제자들이 다 들었어요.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걸 다 보았어요. 눈으로도 보는 거예요. 성령은 이렇게 역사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모든 몸으로 느끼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입으로 말도 하게 하는, 방언으로 말도 하게 하고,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 하셔서 내가 이 변화되는 생명이니까 몸에 생명이 잉태하여 그 아이가 하찮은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나는 것을 우리가 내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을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가 세상 많이 나누지만은 하나님 편에서는 딱 하나예요. 성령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그래서 아무리 높고 배우고 인물이 좋아도 그건 다 육의 사람. 그래서 예수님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말씀한 거예요. 오직 거듭남. 그래서 나이가 들면 지위도 헛되고 인물도 헛되고 배운 것도 헛되고 부모 잘 만난 것도 헛되고 아무리 유명한 서울대 의사도 헛되고 병원 원장도 헛되고 대통령도 헛된 거예요. 똑같이 헛된 거예요. 그러나 최후 승자는 성령 받은 사람은 헛되지 않는 거예요. 절대로 헛되지 않아요. 살아온 길도 헛되지 않고 미래도 헛되지 않고 오늘도 헛되지 않고 헛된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무너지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후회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 육으로 사는 사람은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생명을 거두기 때문에.
할렐루야. 사람은 딱 둘이에요. 영의 사람, 육의 사람. 성령의 사람, 육의 사람. 집도 두 개의 집이 있어요. 궁궐도 있고 123층도 있고 잘 사는 사람 집도 있고 베르사유 궁전도 있고 다 좋은 집이 많아요. 제가 아는 분이 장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요사이 우리는 이래 초청받아가지고 가면 보통이 300억 들어가지고 집을 지었대. 그 육으로 사는 사람은 그래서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아, 대단히 집 구경시키는. 그 우리나라는 뭐 그 정도지. 외국 가면 뭐 진짜로 집이 큰 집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 미국 가보면 집이 큰 집이 많아요. 연예인들은 집이 정말 아름다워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집이 크냐 작으냐, 시골집이냐 아파트냐 단독주택이냐 별장이냐 궁궐이냐, 그런 건 전혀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교회는 그래서 집 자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집이 커도 큰 무덤 많죠. 그런 무덤 안에 시체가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성령이 없으면 생명이 없고, 성령이 없으면 빈집이기 때문에 마귀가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마귀가 득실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집은 똥집이든 헛칸이든 창고든 뭐, 그래서 저는 절대로 자는 걸 집을 귀하게 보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비싼 데 들어가냐? 늘 말. 저는 미국을 한 40년 다녀도 맨하탄에 단 한 번도 안 잤습니다. 하룻밤 자는데 최하가 1,000불이고 2,000불인데 뭐하러 그거 잡니까? 아무데나 자고 일어나면 그만인데 금방 나가라 그러는데 청소 시간입니다. 10시만 되면 자꾸 나가라. 그 내 집이 아니에요. 집은 성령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그리고 교회는 아무리 좋은 걸 가지고 금으로 칠해도 금으로 지은 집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건 소용없어요. 마가의 다락방은 다락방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오심으로. 그리고 교회의 출발은 성령이야. 교회는 성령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이 모든 일을 교회의 호주는 성령님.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모여서 성령이 가르쳐주는 대로, 성령 스승이잖아요. 선생님이니까. 우리는 학교는 요새 다 가르치지 못해서 과외를 거의 서울에는 거의 과외하는 것 같아요. 다 과외로 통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대학에 과외로 대학 들어가는 거지. 교회는 교회 밖에서 하나도 들을 게 없어요. 다 좋은 것은 교회가 가르치는 거예요. 좋은 지식. 그래 지혜는, 성령은 지식의 영이에요. 지혜의 영이에요. 예언의 영이에요. 이 세상은 모두 미래를 모르지만은 성령만 미래를 아는 거예요. 나를 잘 인도해 줘요. 성령은 평안의 영이에요. 사랑의 영이에요. 그리고 성령이 함께하면 그 집에 사랑이 많은 거예요. 참사랑이 많은 거예요. 변함없는 사랑, 육적인 사랑, 에로스가 아니에요. 아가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는 성령이 어머니와 같이, 어머니의 역할이 애 낳는 것만 합니까? 100만 가지가 넘습니다. 어린 애들 길러주고 밥해주고 재워주고 안아주고, 집에 오면 어머니가 계셔요. 교회는 어머니가 있어야 어머니를 통해서 눈물도 닦아주고 안아주고 재워주고 모든 걸 끊임없이 밥해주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양식을 주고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성령 없으면 그 교회 대한민국의 지도자 다 모여도 헛된 거예요. 오늘 모임이 얼마나 많습니까? 헛된 거예요. 그러나 우리 교회는 25명 특별 새벽 집회 시작해가지고 오늘까지 그치지 않는 거예요. 왜? 40년을 이어오는 게 어디 있어요? <laughs> 그럽니다. 정권이 그렇게 많이 모이던 정권이 유세를 하면 그때 YS나 DJ 이런 분들은 100만 명씩 모였어요. 인산이. 그러나 지금 한 명도 안 따라가는데 아무도 따라가는 사람. 대학이 그렇게 많이 모여도 다 지나가면 대학 가지도 않아. 바빠서 갈려가도 없고. 교회는 계속해서 성령이 우리 교회와 함께하는 한 주님 오시는 날까지 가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우리와의 다리를 놓는 분은 성령이에요. 예수님은 오셔서 죄를 사함으로 길을 닦아주셨고, 길 위에 차가 다니고 비행기가 다니는 것은 성령이 하셔요. 소식을 전하는 배달부는 성령이 하셔요. 그래서 지하철 역세권은 비싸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 있는 데는 그 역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내리니까 막 비싼 거예요.
아주 편리한 거예요. 뭐 아파트 선전하는 거 보면 지하철에서 5분 뭐 자꾸 전부 이런 선전하더라. 왜? 그 가깝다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지하철 역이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아주 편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소식이 늘 전해지는 곳, 하나님의 은혜가 전해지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운영, 특별히 주의 종은 성령 충만해야 돼. 요사이 좋은 대학 나오고 박사학위 받았다고 그거는 사람이지 하나님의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종은 성령, 오직 성령이 임함으로. 성령. 12 제자가 예수 따라다녀도 성령 임하기 전에는 다 한 주먹거리예요. 다 배반하고요, 다 세상 길로 가고 갈릴리 바다 가서 기아 딱 한순간에 옛날로 돌아간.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은 뒤돌아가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 어려움이 있는데도 12 제자가 온 세계로 제각각 가서, 그 성령은 여러 사람이 이렇게 돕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두면 성령이 100만 명의 어떤 학위를 받은 전문가를 도움받는 것보다 성령이 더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기도하고 저같이 말할 줄도 모르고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지만은 오늘 귀한 자리에 저같이 많이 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한순간에 그런 자리가 주어져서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말씀하게 하는 거예요. 말씀 도와주시는. 그래서 너희가 어디 갈 때 무슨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분은 성령이시니까 너는 염려하지 말라. 그래서 주님 앞에 부름을 받으면 염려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역장이나 여성교회나 남성교회 선교 해보세요. 그 봉사하는 동안 가정을 지켜주세요. 그 말 많은 남편도 조용하게 하고 다 애들도 다 자기 잘하도록 만들어 주시고 구역은 돕도록 만들고 여성교회는 따라오도록 만들어, 다 성령이 해주니까 나는 그냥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일을 할 때 내가 한다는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아닌 영은 거짓의 영이에요. 미혹의 영이에요. 악한 영이에요. 음란한 영이에요. 세상을 사랑하는 영이에요. 죽음의 영이에요. 미혹의 영이에요. 모든 것이 거짓되는 거예요. 예. 불안한 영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안 계시는 곳에 다 불안해요. 걱정이 많아요. 미움의 영이에요. 항상 미워해요. 미움이 그를 지배하는 거예요. 원망, 불평이 가득 차 있어요. 왜? 그 영이 그래요. 그 영이. 하나님의 없는 성령이 아닌 모든 사람은 시기 질투하게 돼 있어요. 박수를 못 쳐줘요. 보면 다 모두 뱀의 눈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약점을 보게 돼 있어요. 좋은 점을 보고 나쁜 건 아예 볼 필요도 없는데 나쁜 걸 보고 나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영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성령만이 오셔서 나눔의 영, 사랑의 영, 기쁨의 영, 소망의 영, 은혜의 영, 말씀의 영이, 진리의 영이, 행복의 영이. 예. 할렐루야. 성령은 우리에게 늘 가르쳐줘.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왜 가느냐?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려고. 그가 와서 너희에게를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너를 심판하고 가르친다. 그래서 너를 가르친다. 성령의 지도를 늘 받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예. <laughs> 그래서 성령이 가르치고 지도하는데도 육적으로 살고 성령의 지도를 거부하면 성령은 떠나는 거예요. 얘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 정욕대로 행한다. 그래서 그 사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은 성령은 없습니다. 사도 바울, 사울이라는 왕, 성령이 없는 거예요. 어젓합니다. <laughs> 그러나 그 안에 성령이 안 계시니까 나중에 점쟁이를 찾아가 불안하니까, 문제가 오면 답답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이 떠나면 죽은 거예요. 겉은 멀쩡한데 그 안에 영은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것을 보고 존경하면, 사모하면 그건 교인 될 자격이 없어요. 저는 오늘날까지 그런 면으로 아, 잘 산다, 높다, 그래서 내가 존경한 일도 없고 따라간 것, 부러워한 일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저런 좋은 차 타야지, 좋은 집에 살아야지, 저렇게 흥청망청 써야지, 그런 마음 단 한 번도 든 일이 없어요. 성령이 오시면 어떻게 그따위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게 성령을 속이고 안 되는.
성령이 없는 사람에서 영은 없다 그랬어요. 성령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성령만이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생명은 언제 죽어도 죽으면 딱 끝나는 건데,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를 영원히 사는 거예요. 아담에게 주어졌던 그 첫 사람 아담에게 주어졌던 그 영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콩짝콩짝콩짝 오장육부가 움직여요. 성령은 그래서 우리에게 오셔서 뭐 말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을 지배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콩짝콩짝. 손은 손대로 움직이고 발은 발대로 움직여도 하나의 질서 있게 가는 거지 지 멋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머리는 머리대로 움직이고 눈은 눈대로 움직이고 내 모든 보이지 않는 이 오장육부 피를 보내고 뭐 움직이듯이 살아있는 교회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계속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성령으로 어머니와 같기 때문에 출산이 그 전에 많이 되었지만 지금 안 하니까 나라가 끊어지듯이 교회는 계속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성령의 역사로 또 예수 믿고 자라나고 예수 믿고 자라나고 예수 믿고 자라나고 일하고 가족과 같아요. 애들은 학교 가고 어머니는 부엌 일하고 남편은 밖에 가 나무하고 농사 짓고 전체가 다 움직이는 것과 마찬가지. 남성교회 남성교회 여성교회 여성교회대로 전교회가 선교로 선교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끊임없이 성령이 교회를 교회되게 건강하게 이 큰 세상으로 말하면 큰 기업을 성령이 움직이시는. 믿으시면 아멘. 제가 오늘 이렇게 잠깐 전하는 것 같지만은 이걸 설교로 이렇게 딱 설교를 조직화해 가지고 제가 전하면 10번을 전해야 돼. 10번. 안 그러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가 다락방이 성령이 역사하는 다락방이 아니고 모두 인간이 모여가지고, 사람들은 모이면 무섭습니다. 사고칩니다. 다윗 보세요. 믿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 장인도 그렇게 죽이려고 그러고. 요셉 보세요. 10명의 형들이 다 죽이려고 그러는데 다 죽었으면 좋겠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인간이에요. 누구를 믿습니까? 그 아브라함의 손자들도 다 그런데 <laughs> 누굴 믿고 삽니까? 그래서 육적인 사람이 모이면 좋을 것 같지만은 다 나중에 사고치고 후회하고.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 보신 대로 우리 교회 44년 목회했는데 내하고 친한 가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한 명도 안 만들었습니다. 내가 그런 걸 만들려면 얼마나 잘 만들겠어요. 가까운 사람 하나도 없고 총회도 없습니다. 그냥 교회 열심히 하고. 그러나 늘 사람 많습니다. 오는 사람 많고 만난 사람 많고 그건 다 성령으로. 성령. 할렐루야. 예. 그건 짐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특별히 저 밀어주고 목회는 밀어주면 안 됩니다. 성령이 인도해 주셔야 교회가 되는 거지. 할렐루야. 예. 저는 아들 목회 사역하는 김 목사 사역에도 가만히 있습니다. 왜? 그를 세운 분은 성령이시고 하나님이시지 내가 아닙니다. 절대로 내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아니에요. 우리는 결정만 할 뿐이지 성령이 다 하신 거예요. 성령. 우리는 받아들일 뿐이에요. 아멘. <laughs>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성령 역사해야 믿는 사람이 계속 나오고 또 거기서 초등학교 다니고 중고등학교 다니고 애들이 쭉 이렇게 이어 나와 있대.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또 결론을 맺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제가 계속하면 그러니까 지 양반 나이도 많은데 왜 계속 저렇게 힘이 좋을까? 쓸데없는 말하는 사람도 많아요. 설교 은혜는 안 받고 얼굴 보고, 아, 목사님 아직 얼굴이 괜찮네. 아, 그럼 괜찮아야지. 그럼 뭐 사고 나면 좋겠어요? 예. 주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성령은 오늘 말씀한 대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늘 성령의 역사가 이어지도록 기도해야 돼요. 성령은 말씀 들을 때 역사예요. 베드로 설교를 듣고 3,000명이 회개하는 거예요. 어제 최영태 목사가 지난번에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요사이는 설교를 잘합니다. 신학적으로 다 이렇게 갖춰서 제가 개척하고 그렇게 설교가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그렇게 했겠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늘 했는데 매주일 등록한 사람이 100명을 20년을 이어갔습니다. 매주일 100명 등록. 어디서 오는지 알도 등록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성령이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의 역사입니다. 눈물이 막, 내가 그냥 평범 웃기는 설교를 했는데도 막 눈물이 쏟아져 가지고 그냥 눈물이 그냥 옷을 다 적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왜? 그건 성령이 그렇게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안수할 때 성령이 역사하고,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가 있어요. 말씀 들을 때 역사하고, 기도할 때 역사하고, 할렐루야, <laughs> 안수할 때 역사하시고. 여러분은 어쨌든 이 가장 많은 이 교회는 성령 역사하시는 곳이니까 늘 오늘 또 충만, 이 땅을 떠나는 날까지 뭐로 충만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다른 거 잘난 거는 한순간에 사고 한번 나면 몸이 망가질 수 있고, 병 하나 들어도 싹 다 망가질 수 있고. 그리고 성령은 아무리 사고 나도 통과해요. 지켜주시고, 사고에도 지켜주시고 병마에도 지켜주시고, 성령은 지혜의 영에서 앞날을 다 지켜줘. 모든 일을 지켜주신, 오늘 오신 모든 분들에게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충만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세상 길로 가지 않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행복한 하나님 자녀 되기를 축복합니다.